저 혼자 있으니까 좀 외롭더라고요.
그쵸.
<laughs>
애들 다 키웠는데 인제 자기들 다 각자 잘 살고 있고 근데 애들은 잘 사는데 가만히 보니까 나 내가 외롭죠.
네. 네. 내가 인제 나이가 먹어가니까 진짜
<laughs>
영상에 들어보겠습니다.
안녕하세요, 영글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분은 광주에 사시는 오십팔 년생 여성분이십니다. 이십 년 전에 이제 혼자 되셔서 그동안 열심히 일 중심으로 또 아이들 중심으로 살아오셨다가 출가도 모두 하고 또 사는 것도 이제 어느 정도 좀 안정이 돼서 여가 생활을 할 정도는 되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좀 외로움이 밀려오셨다고 글썽이시는 분입니다. 대화를 잘 들어보시고 서로 좀 비슷하겠다 하시는 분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선생님은 어디 사세요?
예. 아 저는 광주 살아요. 전라- 예 전라도 광- 광주.
아. 음. 몇 년생이세요?
오십팔 년생이요.
아 오십팔 년생.
네.
음. 그럼 선생님이 이제 혼자 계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?
저는 한 이십 년 넘은 것 같아요.
어이구야 꽤 오래되셨네요.
그래 가지고 아이엠에프 때 예 이렇게 다 이 모든 게 다 안 좋게 돼 가지고 음.
오- 오팔 년 네. 아 그때 가정까지 그냥.
예 모든 게 다.
음 음 힘들어져서 또
예. 그러고 열심히 살다 보니까 이렇게 시간이 지나 버렸네요.
음. 그러니까 그죠. 이십 년 훌딱 가죠?
네. 열심히 살았어요.
아유.
애들 인자 이렇게 그 어 둘 인데 다 제가 결혼시켜 가지고 잘 살고 있어요.
어. 애들은 몇이나요? 음. 아이고. 아유 인제 뭐
저 혼자 있으니까 좀 외롭더라고요.
그쵸.
<laughs>
애들 다 키웠는데 인제 자기들 다 각자 잘 살고 있고 근데 애들은 잘 사는데 가만히 보니까 나 내가 외롭죠.
네. 네. 내가 인제 나이가 먹어가니까 진짜 이렇게 다른 것은 뭐 저기 한 거 없는데 그 이제 돈 벌지도 알고 뭐 쓸지도 아는데 이런 게 인제 생각하면 서러움이 복받치더라고요.
<laughs> 네. 네. 어.
<laughs>
아아아아아. 그렇지. 인제 인제야말로 진짜 혼자잖아요.
<coughs> 그니까요.
그죠? 그 나이대가 좀 그런 것 같아요.
네.
한 육십 대 한 중반 전후가 대개 그렇게 느끼시는 것 같아요. 아이들 다 보내 놓고 독립하고 난 다음에는 오히려 인제 더 만족감이 클 줄 알았는데 예 스스로 보니까 '아이고 야 이게 진짜 이제 나야말로 이 진짜 혼자구나.'
<coughs> 음. 그러니까요.
이런 생각이 드시나 봐요.
네.
지금은 뭐 일 안 하세요?
아 저는 하고 있어요. 그런 거 다 접고 장사 쪽으로 내가 인제 이런 것도 해 보고 저런 것도 해 보고 하다 보니까 지금은 인제 뭐 하냐면 한 지가 한 이십 년이 좀 못 됐나?
네. 예. 음.
생활용품을 해요. 그 이불 그 매트 종합 생활용품.
아. 어. 아 그러면 인제 뭐 뭐 생활할 수 있는 또 돈벌이도 하시면서 또 생활 하루를 또 재미있게 보내시는 일터도 가지고 계시고 그러네요.
예. <clears throat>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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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 저는 인제 막 뭐 뭐 돈을 원하고 막 그런 서로 돈을 원하고 그런 거 말고 진실로 인제 정말 이렇게 제가 못 다 했던 사랑을 한번 이렇게 좀 진짜 나를 생각해 주고 그 괜히 눈물 나올라 그러네.
어. 예. <clears throat> 음. 음. <laughs> 참. 아이고. 그런 경험이 없으셔서 그러지 뭐.
서로 그런 진실한 사람을 한번 만나고 싶더라고요. 근데 인자 이렇게 그것이 잘 안 되더라고요.
음.
그래서 제가 인제 하는 것이 그런 인자 운전을 또 많이 해야 되고 인제 제가 인제 조그만하게 광주에서 인제 사업을 많이 했는데 인자 저기 그 남해 쪽에다가 조그만하게 뭐 그 그 생활용품을 하면서 제가 그 돈을 벌 수 있는 그 생활을 만들어 놨어요, 제가.
네. 음. 네. 네.
그게 밥 먹고 네.
남해- 남해에다가요?
그리고 이렇게 광- 광주가 지금은 집이 있고 남해에다 만들어 놓고 인제 왔다 갔다 하면서 저는 인자 그 밥 먹고 사는 데는 지장이 별로 없어요.
<clears throat> 어. 아. 어. 아 그렇게 하시는구나.
예. 근데 인자 제가 인자 나이가 들어가니까 네 인제 제- 제가 좀 이렇게 운전도 좀 해 줄 수 있는 사람 그리고 이렇게 운전하면서 우리는 또 돈을 벌 수가 있는 그런 음 저기가 있어요.
네. 음.
그 단골을 많이 만들어 놔 가지고 예 인제 한 십 년이 넘었어요, 단골들이.
아 그래요? 음.
그래 가지고 가면 인자 이렇게 생활용품을 인제 인터넷으로 다 나와도 그 인터넷으로 나온 거 말고 제가 또 팔 수 있는 물건이 있거든.
음. 음.
그래 가지고 이제 그런 건 하고 있어요.
아.
그래서 이제
아 그러니까 선생님이 보니까 한 이십 년 동안 저 워낙 그 돈 버는 재주는 좀 있으신가 보네요.
예. <laughs> 예. 그런 장사는 예 좀 그 하고 있어요.
아. 그러니까.
예. 그러니까 인자 운전해 주고 좀 이렇게 같이 여행도 삼아서 그렇게 서로 아끼고 그런 사람을 좀 원하고 싶어서 이제 이렇게 유튜브를 보고 전화드렸어요.
어. 음. 아. 아. 그러니 예 그러니까 선- 예 그러니까 선생님 얘기는 인제 여행 겸 또 일 겸 뭐 이렇게 서로 예 예 서로 좀 이렇게 할 같- 예 같이 뭔가 움직일 수도 있고 뭐 어 그렇게 해서 좀 뭔가 생활을 하고 싶은 거기에 맞는 분을 찾으시는구나.
예. 돈도 벌 예. 아껴 주고. 진실성 있는 사람. 네. 혼자 다니면 또 외로운 것도 있거든요. 예. 네.
어 그래요?
그래 갖고 인자 그 이것도 몇 년 못 하잖아요, 이제 나이가 먹어가면.
<clears throat> 네네.
그래 가지고 노후에는 인제 또 뭐 그 서로 이렇게 밥 먹고 사는 건 지장이 없어요. 그러니까 노후에는 서로 가게 하나 해 가지고 서로 나가 어디 가면 또 봐줄 수도 있고 뭐 그냥 그 양반이 봐줄 수도 있고 나도 인자 서로 이렇게 동반자 같이로 친구처럼 좀 음 재밌게 못 살아 가지고 좀 한번 이 뭐 십 년을 살든 얼마나 살란가 몰라도 왔다 갔다 또 살면서 그 사람 성격을 봐야 되겠죠?
네. 어. 음. 네. 예예. 아. 음. 네. 그렇죠, 그렇죠.
예.
우선 중간에 과정이 있어야겠죠.
그럼요.
정말 서로 잘 맞는 사람인지 또 서로 잘 맞출 수 있는 사람인지 이걸 인제 그런 과정이 반드시 필요하잖아요.
예.
그죠?
네.
예. 그다음에 인제 쪼끔 더 가까운 사이가 되고 가까운 사이가 되고 그러면 뭔가 또 아까 말씀하신 것들도 이렇게 같이 나눌 수도 있고 그래야 되겠죠.
네.
어 그래서 지금도 인제 그렇게 이 이 일을 중심으로 이렇게 살고 계시네요.
네.
그러면은 인제 그 선생님 성격이나 뭐 이런 건 어떠실까요?
예. 아 저는 좀 성격은 좀 활달한 편으로 들어갑니다.
어.
그리고 뭐 외모나 그 저 몸매나 보통은 그냥 된다고 생각하고 있어요.
아 보통 보통이시고 그냥 평범하신 분.
<laughs>
흔히 하는 말로 이렇게.
예. 예 예.
어. 그러면은 인제 뭐 남자분의 뭐 나이 차이나라든지 뭐 이런 건 어떨까요?
네. 아니 그니까 제가 절을 막 자 많이 다니고 쫓아다니고 바쁘니까 못 가요.
음 네.
근데 이제 절 쪽으로 좀 믿어요.
음.
이렇게 좀 내가.
음 불교 쪽으로.
그래서 예 그래서 인자 그 행사 같은 거 있으면 인제 돈만 좀 부치고 안 가기도 하고 절에 일 년에 한 두세 번 정도는 밖에 못 가요.
네. 네. 예. 아 네.
네. 그런데 인자 교회에 안 다니고 예.
음. 아 종교가 비슷하신 분.
예. 절을 안 다니셔도 제 여자가 인제 좀 가자 그러면 이렇게 할 수 있는 사람.
네. <clears throat> 음 같이 음 같이 가줄 수 있는.
음.
아니 뭐 일 년에 뭐 뭐 열 번도 아니고 몇 번인 세 번인데 뭐 그거야.
예. 두세 번 <laughs> 가요. 또 인제 음 여행 삼아서도 또 절도 들리고 그러지.
그렇지, 그렇지. 아 그러면 일부- 일부러도 가는데 뭐.
예. 그 좀 활달한 편이고 또 사람을 제가 이렇게 잘 맞춰요 또.
음.
남자분도 나하고 좀 이렇게 서로 어 맞출 수 있고 좀 <tsk> 이해심도 좀 있어야 되는 것 같은 사람.
비슷하게 잘 맞출 수 있는. 음. 음. 그 나이 차이는요?
<laughs> 나이는 그 밑에 뭐 다섯 살까지는 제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선생님은 어떻게 생각해요? 위아래로. 네. 어.
그러니까 그리고 위로는 뭐 물어도 뭐 다섯 살 정도 음.
오 위로는? 음. 그러니까 선생님은 위아래로 한 대여섯 살은 괜찮다 이거네요.
아 네 네.
아 그래도 뭐 어떻게 많이 열어 놓고 이렇게 보시네요.
네. 네.
음.
뭐 저하고 인제 또 동갑도 친구처럼 괜찮아 할 것 같고요.
네 그렇죠. 그래요. 그 제가 인제 그 말씀하신 거 잘 참고해서 올려 가지고 인제 연락 오시는 분들 제가 이렇게 한 번씩 며칠 후에 또 이렇게 연락드려 볼 테니까 천천히 처음부터 너무 서두르지 마시고 네.
예. 아 안 서둘렀어요. 서둘렀으면 지- 지- 지금쯤은 애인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근데 아유 남자들 음 그렇게 인연이 안 돼 가지고 <tsk> 안 되더라고요.
<laughs> 아이 그동안은 뭐 기회가 없었나 봐요. 아. 아. 아 쉽지 않으셨구나.
네.
음. 그래요. 제가 한번 연락드리겠습니다.
아 진짜 알겠습니다.
감사 네 네.
네.
영글TV 라이브 방송 안내를 드리겠습니다. 영글티비에서는 매일 저녁 여덟 시부터 열 시까지 아, 생방송으로 여러분들을 만나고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, 영글입니다. 여러분 반갑습니다. 비슷한 시대를 살아온 여러분들과 남녀 할 것 없이 서로 소통하기도 하고 서로 인사를 나누기도 하고 또 우리들이 예전 젊었을 시절에 들었던 잊지 못할 추억의 음악을 신청해서 어, 듣기도 하는 그런 즐거운 시간으로 보내고 있습니다. 또 내가 즐겨 부르는 노래를 보내주시면 같이 듣기도 하고 또 내가 취미나 특기로 악기 연주를 한다거나 또는 어떤 사연을 보내주시면 또 사연을 함께 들어보는 시간도 있습니다. 마치 옛날에 우리들이 젊었을 시절에 디제이를 통해서 음악을 듣고 사연을 듣던 그런 형식으로 함께 두 시간을 하고 있습니다. 나 없으면 당신 마음
파도가 부서지는 바위가.
매일 저녁 여덟 시 영글티비를 방문하시면 라이브 방송이 있을 겁니다. 저녁 시간이 무료하시고 또 같은 또래들과 소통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은 언제든지 라이브 방송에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.